해사랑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사랑이 부산광역시에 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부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송도. 여름 피서철이 지나고 지금 시월에 가을이지만은 관광객들도 바다를 쳐다보면서 많이 나왔습니다. 저기는 지금 한낮에 지금 상의를 탈의를 하고 일광욕을 즐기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탁 트인 앞바다에는 상선과 큰 지금 선박들 한번 보십시오. 엄청난 큰 선박과 여기 또 멋지게 속력을 내고 가는 작은 배도 있고, 지금 케이블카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지난번에 추석 때는 사천시 사천 바다 케이블카를 타고 어머니를 모시고 바다 여행을 했지만은요, 여기에는 도심 속에 바다 케이블카, 해수욕장, 해변과 함께 여기는 해운대 못지않은 높은 고층 아파트가 멋지게 하늘을 솟고 멋지게 뻗어 있습니다. 여기 모래는 지금 은빛 모래로 은빛 가는 모래입니다. 은빛 백사장에 모래가 아주 곱군요. 아직도 시월 중순에 넘어가고 시월 막바지로 지금 치닫고 있지만은 한낮에는 이십육 도, 칠 도 여름 날씨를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송도 케이블카가 그전에 있다는 얘기는 들었지만은요, 제가 오랜만에 이 송도 해수욕장을 큰마음 먹고 한번 여기를 왔습니다. 주변에 먹거리, 볼거리와 함께 뒤쪽에는 높은 고층 아파트가 여기도 들어서 가지고 해운대 광안리 못지않게 이 송도 쪽이 엄청난 변화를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저기 멀리에는요, 태종대, 영도구의 명물 태종대가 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부산은 이렇게 한 번씩 오면 내 고향 같고 너무나 좋습니다. 해사랑의 친구들도 부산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초등학교 동창회도 일 년에 사월과 십일월 달에 모임을 하는 곳이 또 바로 이 부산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따끈따끈한 날씨인데요. 이 도심 속에 이 해변 제가 살살 좀 걸어보고 있는데요. 저쪽에는 갯바위를 끼고서 저쪽에서 시작점이 케이블카를 타고 저쪽에는 이제 암남공원 쪽이라고 합니다. 제가 경남 남해도 고향이지만은 이 부산에 대해서는 제가 백 퍼센트 잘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준비를 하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제가 조금 물어보고 알아봐 가지고 여기를 찾아봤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쪽 뒤, 뒤쪽 편에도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정말 해운대 광안리 못지않게 멋진 백사장과 함께 여름 바다가 아니라도 이렇게 주변에 음악 소리와 함께 사람이 시선도 집중, 귀도 집중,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와, 저기 또 한번 보십시오. 큰 배가 또 지나가는데요. 너무나 멋집니다. 광안리의 <clears throat> 광안대교도 멋지지만은 여기는 케이블카가 지나가기 때문에 정말 멋진 곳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가을에 한번 부산을 다녀가시고 이 송도 해수욕장 여름 백사장은 아니지만은요, 따끈따끈한 이 모래 백사장도 한번 밟아 보시고 먹거리 또 자갈치 시장에 가셔가지고 꼼장어도 한번 구워 드시기 바랍니다. 바다를 사랑하는 해사랑티비의 해사랑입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